우리 갖고 있는 모든 질환의 암, 이 암도 면역력이 어디 있어요? 그냥 우리 몸의 면역력이 최고 중심인 게 장에 있다 소리를 끊임없이 하잖아요, 지금. 이건요, 소장에 있는 우리의 면역력 70%, 대장의 10%, 뭐가 있다, 저기? 파이엘판. 어떻게 이 파이엘판이라는 걸 모르는지를 모르겠어요. 우리 장 사진을 찍으면은 장에 이 파이엘판이라는 것이 우리 몸의 면역세포의 림프구 중에 림프 집합 림프구가 다 모여 있는 것이 파이엘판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암이 걸리신 분들은 그게 유방암이든 어떤 암이든 간에 암이 걸렸다는 거는 내가 백혈구가 활동을 제대로 못해서 생긴 거잖아요. 그죠? 세포가 변형이 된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장부터 챙기시라고. 여러분 장을 챙겨야 암 같은 도 예방이 되고 충분히 이런 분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또 우리가 위쪽으로 가봅니다. 위. 우리가 가보면 뭐라 하냐, 위염, 위궤양, 그 다음에 역류성 식도염. 이런 병들은 물론 위 자체도 세균이 문제, 유해균이 나빠서 생기지만은 장이 안 좋으면은 장에서 이런 칸디다 같은 균들이 위로 올라와서 전부 다 생기는 병들이, 입냄새가 나거나 구내염이 막 되게 많이 나, 혹시 주변에 입냄새가 많이 난다. 이 사람은 뭐 양치를 하고 가글을 하고 되는 게 아니고 장을 개선시켜야 돼요. 그러면 입냄새 거의 다 없어져 봅니다. 제 얘기를 꼭 들으셔야 돼요. 진짜입니다, 이걸. 그래서 이런 위염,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입냄새가 나거나 위에 관계된 소화가 장애가 생기거나 이런 분들은 전부 다 뭐냐, 장 자체가 좋아지면 위 자체는 그냥 좋아집니다. 이게 전부 다. 근본적인 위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면은, 제가 지금 몇 가지만 들어도 뇌에 대해서, 피부에 대해서, 뼈에 대해서, 염증에 대해서, 암에 대해서, 신장에 대해서, 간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제가 아시는 분이 담낭이 있어요. 최근에 저한테 전화 온 사람 중에 두 명이 뭐라 하냐면 담낭에 혹이 생겼다고 전화해놓고 그 다음부터 뭐 얘기를 하다가 이 사람 가서 경희대 가서 잘라버렸어. 그냥. 위가 있으면은 여기에 뭐가 담낭이 있고 여기에 췌장이 붙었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가 소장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에 누구랑 붙었냐면 간하고 붙어있단 말이에요. 여기를 우리는 담도라고 불러요. 혹시 주변에 여기서 간에서 담즙이 내려오는데 간에서 담즙이 쭉 내려와서 여기 와서 담낭에 와서 쌓이죠. 근데 이 길이 막혀버리면 여기에 뭐가 생기냐면 돌이 막혀버리면 이걸 우리는 담석이라 해요.
근데 어떻게 하냐면 일반적으로 병원에서는 어떻게 하냐, 이거를 어떻게 하냐, 이걸 잘라본다고. 담낭을 떼어내버려요. 심하면은 간도 일부 잘라버려 이렇게. 미쳤지 이거 내가 볼 때. 이거는 또 적으면 어떻게 하냐면은 나도 키워가지고 잘라본단 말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런 분이 있으면 올리브 있잖아, 올리브유. 올리브유 소주컵에다가 아침 공복에다가 한 일주일만 계속 먹어보세요. 그냥 유산균 집중적으로 먹고 먹어보면 이게 그냥 어떻게 하냐, 쑥 내려와서 내려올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이게 누구냐, 우리 형님이에요. 우리 형님. 바로 위에 제 형님이라니까. 그냥 대학원장이고 유명한 교수님인데 전화를 해가지고 내는데, 윤 교수 내가 지금 담낭이 생겼는데 병원에 가니까, 그러고 자기 혼자 아는 의사 있다고 가서 경희대학 가서 잘라버린 거예요. 그래서 전화해서 형님 빨리 죽어보세요 그냥. 내인데 물어놓고 왜 지가 자기 왜 이게 걸려? 이분은 사골국을 그렇게 좋아해. 이 사골국을 거의 그냥 막 한 달에 몇 번씩 먹어가면 그냥 사골국 먹는 거야. 그러다가 담석이 턱 걸려버렸는데 이걸 잘라버린 거야. 그래서 내가 담낭이 없으면 어떡하냐. 우리 강의 듣는 분, 담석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지방을 분해 못 하잖아. 앞으로 내가 삼겹살 구워 먹으면 죽는다. 그냥 소고기 먹으면 내가 죽는다 이러니까 왜 그러냐. 여러분 이게 뭘 하는 것이에요, 여기가. 여기서 우리가 지방을 먹으면은 이 지방이 여기를 딱 지나는 순간 여기서 찍 하고 누가 나와요? 담즙이 나오잖아. 이 담즙을 큰 지방을 무슨 지방으로? 작은 지방으로 분해하잖아. 유화작용을 한다. 지방을 분해 못 해본단 말이야, 지방을. 그래서 앞으로 고기 먹을 때 전부 수육으로 먹고 구운 거라든가 이런 거 먹지 마세요 라고 얘기했는데, 물론 담낭이 없다고 절대 죽지는 않아요. 담낭 없다고 죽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담즙을 제대로 보관하고 뭐 있지만 지용성을 분해 못하니까 결국 이것도 대사증후군이 걸리는 거죠. 내가 이런 경우가 되면 어떻게 돼요? 혈관성 질환으로 나중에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고지혈, 고혈압 이런 거 오기 때문에 동맥경화, 뇌경색, 뇌출혈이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해라. 각별히. 그리고 제가 부탁을 했어요. 뭔 부탁이냐? 담낭이 없으니까 앞으로 지용성도 중요하지만 도너츠 같은 거, 설탕이 많이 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은 무조건 줄여라. 그냥 절대 먹지 마라. 친형이에요, 친형. 저보다 2살 많은 친형이라고. 야, 병원에 가니까 여기 혹 있다고 잘라버리는 거 없애버리는 거야. 그냥. 어떻게 세상에 이럴 수가 있냐고. 그냥. 이렇게까지 한단 말이에요.